안녕하세요. 이제 본격적으로 농사철이 시작돼서 농약을 살포하는 기회가 많아졌습니다. 그런데 제가 최근에 자동 분무기를 하나 구했는데요. 이 자동 분무기를 사용해 보니까 정말 농약 치는 것이 너무 즐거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혼자 사용하기가 너무 아까운 것 같아서 여러분에게 한번 이 자동 분무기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. 이것은 제가 전에 쓰던 기존 분무기고요. 이것이 최근에 구입한 분무기가 되겠습니다. 이 분무기는 자동 분무기입니다. 엑시툴이라고 되어 있죠. 용량은 똑같습니다. 이십 리터. 그런데 사용해 보니까 옛날 분무기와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성능이 우수합니다. 그래서 한번 어떤 성능이 있는지 한번 비교해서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. 우선 제일 편리한 기능은 이 농약을 탈 때 농약을 혼합하기 위해서는 막대기로 이렇게 젓거나 또 이렇게 서서 흔들어야 됐죠. 그런데 이 분무기를 써보니까 그냥 자동으로 이 혼합이 됩니다. 그것이 가장 좋은 편리한 기능인 것 같습니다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농약을 이 농약을 이렇게 일단 타죠. 물을 한번 이제 담아 보겠습니다. 분사와 희석을 이렇게 자동으로 조절할 수 있는 밸브가 하나 달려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왼쪽으로 틀면 분사가 되고 또 오른쪽으로 틀면 희석이 됩니다. 그래서 희석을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. 여기 왼쪽에 보면 이렇게 스위치가 두 개가 달려 있습니다. 스위치가 있는데 이 스위치를 누르면 이렇게 자동으로 내부에서 혼합을 시켜줍니다. 굉장히 편리하죠. 혼합이 되면 이 스위치만 내려주면 되겠습니다. 또 아주 편리한 것은 노즐이 다섯 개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용도에 따라서 여러 가지 노즐을 바꿔서 사용함으로써 농약 살포하는데 굉장히 편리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옛날에는 이렇게 하나만 노즐이 돼 있었죠. 이렇게 다섯 개가 돼 있어서 한번 각 그 노즐별로 어떤 형태로 분사가 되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노즐입니다. 이렇게 분사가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. 지금 펌프를 하나만 가동한 상태죠. 그래서 하나 더 세게 하시려면 요걸 두, 두 개가 붙어 있기 때문에 이 펌프를 두 개를 가, 가동을 해 보겠습니다. 예, 엄청 이렇게 강하게 분사가 되죠. 이게 또 굉장히 좋은 기능인 것 같습니다. 이게 하나만 펌프가 했을 때는 조금 약하죠. 그런데 이렇게 두 개를 가동하면 아주 강하게 또 멀리 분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제초제를 뿌릴 때 사용하면 아주 좋은 그런 노즐이 되겠습니다. 위로 비산이 안 되죠. 제초제 뿌리실 때는 요것을 사용하면 되겠습니다. 아주 편리하죠. 요것은 구멍이 세 개짜리 노즐인데요. 이렇게 골고루 넓게 살포를 하실 때, 넓, 아주 넓은 지역에 살포가 필요할 때는 요 노즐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세 개짜리 노즐 한번 펌프를 두 개 가동해 보겠습니다. 예, 이것을 사용하면 아주 빠른 시간 내에 농약을 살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. 아주 단시간 내에 넓은 면적에 농약을 살포하실 때 이 노즐을 사용하면 아주 편리합니다. 정말 편리합니다. 이 농약 치는 것이 상당히 그 재미가 있습니다. 구식 분무기로 할 때는 팔도 아프고 아주 불편했는데 너무 좋습니다. 이 노즐은 이렇게 높은 나무에 농약을 뿌리실 때 사용하시면 아주 좋은 노즐이 되겠습니다. 굉장히 높은 곳까지 분사가 되죠. 옛날 분무기로는 이렇게 높은 곳까지 이렇게 농약을 뿌리기가 어려웠습니다. 그런데 이 분무기로 해보니까요, 아주 높은 곳까지 이렇게 농약을 잘 뿌릴 수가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. 이게 나무가 엄청 높은 나무인데도 저 꼭대기까지 이렇게 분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지금까지 엑시툴 자동 분무기 사용하는 모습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렸는데요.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 기존 분무기에 비해서 너무 편리하고 농약 치는 게 재미있다는 거. 그래서 첫 번째 기능은 자동으로 농약을 혼합시켜 주는 기능이 있다는 거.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분사하는 세기를 조절할 수가 있다는 거죠. 이게 펌프가 두 개로 돼 있어서 약하게 분사할 때는 한 개만 가동하고, 또 아주 넓은 면적에 빨리 분사가 필요할 때는 두 개의 펌프를 가동할 수 있다는 점이 되겠습니다. 세 번째로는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노즐이 다섯 개나 있습니다. 그래서 부위에 따라서 각, 각각 알맞은 노즐을 사용해서 분사할 수 있다는 그런 아주 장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엑시툴 분무기를 사용해 보니까요, 너무 편리합니다. 농약 치는 것이 사실 좀 힘들었는데 농약 치는 것이 이렇게 놀이처럼 재미가 있다는 거, 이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예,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, 고맙습니다.